You see, sir, I can talk English, I can walk English, I can laugh English because English is a very funny language.
You give topic, I speak. Two minute. Any topic, madam, give.
Teacher enter, no notice. Hmm? Full insulting. Hmm? You mother father's manners, this.
여러분, 아까 장면들 솔직히 어땠어요? 살짝 웃기지 않았어요? 저는 이런 장면들을 볼 때마다 조금 오버라 생각되고 웃겨요. 그런데 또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왜 이런 장면들을 만들게 되었을까? 그리고 실제로 또 이런 상황들이 인도에 일어나고 있을까? 근데 주변에 물어보면 가끔 이런 상황들이 정말 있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인도 사람들의 영어 집착이 만만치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왜 인도는 영어에 그렇게 집착할까요? 입니다. 안녕하세요, 니디입니다. 우선 시작하기 전에 인도에 사용되는 언어에 대한 몇 가지 팩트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 인도 언어라고 하면 힌디어가 국가 언어겠지라고 생각하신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데 힌디어는 인도의 국가 언어가 아닙니다. 인도 헌법은 어떤 언어도 국가 언어로 지정하지 않았어요. 이천십일 년 인구조사에 따르면 힌디어는 인도 인구 사십사 퍼센트의 모국어이긴 하지만 그래도 영어가 널리 알려져 있고 많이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도는 미국에 이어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영어 사용 국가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인도에서 영어는 오피셜 언어, 즉 공식 언어 중 하나예요. 이 부분이 정말 신기했어요. 미국 같은 나라에도 영어가 공식 언어가 아닌데 인도에서는 영어를 공식 언어로 사용하고 있네요. 왜 그럴까요? 그리고 왜 인도는 영어를 공식 언어로 채택했을까요? 먼저 역사적 배경부터 알아볼까요? 천팔백 년대에 영국이 인도에 왔을 때 영국은 인도를 보석 같은 나라로 여겼지만 동시에 큰 어려움도 느꼈습니다. 바로 그 넓고 거대한 땅을 관리하기 위한 공통 언어가 없다는 점이었어요. 잠재력은 무궁무진했지만 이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천팔백십삼 년에 영국은 동인도 회사법, 즉 East India Company Act를 통과시켰습니다. 이 법에 따라 영국은 매년에 십만 루피, 약 백육십만 원을 과학 지식과 문맹 퇴치를 위해 투자하기 시작했어요. 그때 당시에는 백육십만 원이라고 하면 굉장히 큰 돈이죠. 그리고 이 자금은 책 출판에도 사용되었어요. 처음에는 산스크리트와 아랍어로 그들의 지식을 그리고 규칙들을 담은 다양한 주제의 책을 출판하기 시작했는데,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다양한 언어를 사용하는 국가를 통치하는 것이 여전히 어렵다고 느끼고 산스크리트와 아랍어에 투자할 필요성을 못 느꼈답니다. 그때 이분이 나타났죠. Lord Macaulay. 당시 영국 관리였던 마컬레이 경은 하나의 마스터 플랜을 내놨어요.
바로 천팔백삼십오 년에 영어 교육법을 도입하여 피와 피부색은 인도인이지만 취향, 의견, 도덕, 지성에서는 영국인인 사람들을 양성하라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그러니까 영국인들처럼 생각하고 약간 인도를 통치하는 데 도움 줄 수 있는 인도인을 양성하려고 한 거예요. 이 방식은 일제시대 때 일본이 한국에 했던 거랑 비슷한 방식이라고 들었습니다. 이 플랜을 달성하기 위해 천팔백오십사 년에 Sir 찰스 우드는 영어 학교들을 설립하고 전통적인 산스크리트와 아랍어 교재들을 영어 문학과 과학으로 대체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찰스 경은 지방의 교육부서를 설립하고 상급학교의 교육 매체는 영어로 사용해야 된다는 것을 제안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중요했던 뭄바이, 칼카타, 마드라스와 같은 큰 도시에 런던 대학 모델로 한 대학을 설립해야 한다고 주장했고, 이렇게 해서 지금 인도에 있는 이 대학교들이 설립되었답니다. 이렇게 모든 것이 시작된 거였어요. 그러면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영어는 인도의 공식 언어가 된 과정은 무엇일까요? 인도가 천구백사십칠 년에 독립했을 때 영어는 이미 인도 사회에 깊숙이 뿌리내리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법률과 행정을 제정하는 과정에서 인도는 영어를 계속 사용할 것인지 아니면 힌디어 같은 모국어를 되돌릴 것인지에 대한 굉장히 많은 토론이 있었어요. 많은 의견이 있었고 긴 토론 끝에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헌법 제삼백사십칠 조에 명시된 인도의 언어 정책은 힌디어를 유일한 공식 언어로 만들고 영어는 모두 연방 업무에서 계속 사용하지만 앞으로 십오 년 동안 영어를 첨차 폐지할 것 목표로 삼았습니다. 그런데 십오 년 이후에 천구백육십오 년에 랄바하두르 샤스트리 총리와 그의 정부가 힌디어를 유일한 공식 언어로 만들겠다고 말했을 때 인도 남인도 타밀나두에서 힌디어를 유일한 공식으로 만든다고 엄청 분노를 하고 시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시위에서 그치지 않고 폭력적인 형태로 발전하기까지 했어요. 아이러니하죠. 백 년 넘게 영국 통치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싸웠던 인도인들이 이제 인도인들끼리 영어를 공식 언어로 만들자고 그리고 유지하자고 계속 싸우고 있더라고요. 왜 집단의 공통의족이 사라지면 그 집단에서 싸우게 되는 걸까요? 어쨌든 결국 천구백육십칠 년에 개정안을 통해 인도에서는 영어가 힌디어와 함께 계속 공식 언어로 사용될 수 있도록 정해졌습니다. 그럼 현재 영어는 인도에서 어떤 위치에 있나요? 영어는 인도에서 국제 통용어로 여겨지고 있어요.
그 이유는 영어는 천육백 개 이상의 언어가 사용되는 인도에서 다른 주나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분들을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어서 그래요. 다시 숫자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최근에 나왔던 보고서에 따르면 인도에서 약 십 퍼센트 인구가 영어를 할 수 있고, 그렇다는 거는 일억 삼천오백만 명이 영어를 원어민처럼 잘 할 수 있다는 보고가 있는데요. 대화할 수 있는 정도의 훨씬 많은 사람들이 영어를 약간 구사할 수 있답니다. 거의 성인 인도 다섯 명 중 한 명이 영어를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죠. 세계에서 제일 많이 영어를 사용되는 국가는 거의 삼억 명 가까이로 미국이며 그 다음에 인도라고 합니다. 또 조사에 따르면 인도인들 중에도 남성들이 영어를 더 잘 구사할 수 있다고 하고, 남성 중에 이십육 퍼센트가 적어도 약간의 영어를 구사하는 반면에 여성은 십사 퍼센트 정도의 이 비슷한 수준을 보여줍니다. 이 차이가 작은 도시나 시골에서 거주하는 인도인들을 우리가 생각하면 거의 맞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그 뜻은 대도시 거주자, 부유층 가족들, 젊고 교육 수준이 높은 인구에 속하는 사람들의 영어 능력이 더 좋다는 거죠. 왜 일부 인도인들, 특히 도시 지역과 부유한 사람들이 영어를 더 잘하는 걸까요? 제가 이번 영상 초반에 영국이 인도에 영어 학교들을 설립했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이런 학교들을 인도에서 English Medium School, 그러니까 영어 매개체 학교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학교들은 초, 중, 고까지 주로 영어로 교육을 제공해요. 최근 통계에 따르면 인도인 학생들 중에 이십육 퍼센트는 English Medium 학교에서 교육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도에는 약 백오십만 정도의 학교가 있다고 하는데 그 중에 사십만 개의 학교가 이 English Medium 학교입니다. 이런 English Medium 학교들은 주로 도시 지역에 많이 분포되어 있어요. 그리고 지역 언어로 교육하는 나머지 학교에서도 그 지역 언어로 교육은 하긴 하지만 영어를 제이 언어로 가르치고 학생들은 필수로 영어를 배워야 해요. 거의 한국이랑 비슷하죠. 그런데 다른 점이 있다면 인도에서는 대학교 입학하고 나서 거의 팔십 퍼센트 대학교에서는 영어로 공부하고 영어로 시험 봅니다. 그러니까 책, 교과서, 시험 다 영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더 초중고 때 영어를 잘 해야 나중에 대학교가 쉽지 않겠냐라는 인도 사람들의 생각인 거죠. 이외에 영어 학교들이 대도시에 있는 이유가 학비 때문입니다. 한국에서도 영어 유치원들이 조금 부자 동네에 있는 것처럼 인도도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께 인도 사람들이 영어를 잘해요 라고 말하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아, 그래?
그래도 악센트가 좀 심하던데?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 부분이 맞아요. 인도에서 인도인들이 사용하는 영어는 Indian English라고 알려져 있죠. 가끔 웹사이트 같은 데에서도 Indian English 표기가 따로 되어 있는 정도예요. 인도에서는 Hinglish과 Indian English라는 두 가지 다른 영어가 있습니다. Hinglish는 한국의 콩글리시와 비슷한 수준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런데 인도에서는 일상생활에서 영어 단어들이 더 많이 약간 섞여 있어요. 예를 들어 선풍기를 팬라고 하고 bathroom, table, chair 같은 단어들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고, 요즘 시대 아니면 젊은 친구들은 여기에 이런 단어들의 모국어를 모를 거예요. Hinglish 이렇지만 Indian English는 또 어떤 걸까요? Indian English는 지역의 언어와 악센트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그리고 살짝 똑똑한 느낌도 있어요. 가끔 인도에서만 사용되는 문법들이나 약간 단어들이 많이 알려져 있죠. 예를 들어 인도의 do one thing 라는 문법이 좀 자주 사용돼요. 그 뜻은 너 하나만 해봐봐, 이거 하나 해봐봐 이런 뜻인데 영어로 약간 비슷한 거 좀 없어요. 뭐 listen 아니면 now 라고 문장을 만들 수는 있는데 한번 실제로 예시를 볼게요. 영어로 now shut up 이렇게 하면 뭐 한국어로 보면 이제 닥쳐 라는 뜻이잖아요. 인도는 do one thing, shut up 이렇게 말할 때가 많아요. 너 이거 한 가지만 해봐, 닥쳐 라는 뜻이죠. 하고 싶은 말을 그대로 단어를 사용해서 조합해서 만든 문장들이에요. 이외에도 하나 더 예시를 보자면 rest is fine, 나머지는 괜찮아 이런 뜻이에요. 좀 웃기게 많은 문장들이 인도에서 인도 English로, Indian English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That's an Indian concept. Time pass. What are you doing? Time pass. How's the show? Oh, time pass.
Okay, sir, and your good name? I'm like, nothing is coming.
This morning
Today morning.
instead of last night.
Yesterday night.
Instead of out of town, you might say
Out of station.
지금 보신 영상은 어땠나요? 재밌죠? 가끔 액센트가 심한 분들과 대화는 영어 원어민들도 좀 어렵다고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신기하게 많은 인도인들은 그거를 신경 안 쓰고 당당하게 자신감 있게 영어를 사용한답니다. 누가 못 알아듣다고 하면 그냥 다시 한번 선명하게 설명을 해주시고, 그리고 약간 주변 사람들의 눈치를 거의 안 보는 것 같아요.
내가 틀리면 어떡하지? 아니면 이 문법이 맞는 건가?
이런 생각을 안 하고 일단 생각한 대로 그냥 내뱉어요. 그래서 do one thing 라는 문법들이 나오는 거죠. 완벽하지 않아도 뭐 어때? 라는 사고방식으로 계속 영어를 사용하는 것 같아요. 이런 사고방식 된 이유는 더 많은 인도인들에게 영어를 구사하는 것이 지위와 상징의 뜻이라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영어를 조금이라도 잘하는 사람은 사회적 이돈 티켓이 된 거죠. 영어를 잘할 수 있으면 또 교육법이나 너는 높은 교육을 받았구나, 그리고 멋져 보이구나, 이런 존경도 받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누가 나 영어를 잘해 이렇게 말하면 오, 너 멋진 사람이다 라는 사회적인 반응을 받기 위해서 나도 영어 잘해야 되겠다, 어떻게 하면 영어를 잘할 수 있지? 이렇게 영어에 집착하게 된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까지 영어에 인도가 집착하는 이유를 알아봤는데요. 마무리하기 전에 한번 빠르게 요즘에 인도에서 영어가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오늘날 인도에서 영어는 미디어, 비즈니스, 고등교육의 중요한 부분이 되었습니다. 주요 출판사 Times of India, Hindustan Times, The Hindu와 같은 출판사들은 영어 신문과 잡지를 통해서 많은 도시 독자들한테 다가가고 있어요. 인도의 기업 커뮤니케이션과 거래들도 주로 영어로 이루어지면 특히 아이티, 금융, 컨설팅 같은 분야에서 더더욱 그렇습니다. 영어 능력은 종종 지역적 발전과 글로벌 취업 기회를 위한 중요한 요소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도가 아이티 및 아웃소싱 사내에서 세계적으로 리더로 자리 잡는 데는 영어 능력이 큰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외에도 영어는 소셜미디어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인도인들은 영어로 컨텐츠를 제작하고 소통하면 또 글로벌 아이 audience와 연결되고 있습니다. 인기 있는 유튜브 채널, 블로그, 팟캐스트 같은 넓은 인구층한테 다가가기 위해서 영어를 사용하는 것이 약간 일반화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디어, 컨텐츠, 뉴스 기사를 이해하기 위해 혹은 다른 사람과 대화하고 일하기 위해서 영어가 인도에서 필수적 언어가 되고 있습니다. 인도에서 이제 영어를 모르면 거의 약간 수준이 안 돼 있다, 아니면 발전 못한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데 집착에는 언제나 안 좋은 면들도 있는 거잖아요. 인도 국가 관점에서는 영어가 계속 중요해지면 지역 언어를 가려 언어의 다양성과 문화유산을 악화시킬 수 있다는 위험이 있어요. 그래서 정책 입안자들은 영어의 보급과 지역 언어의 보존 사이에서 균형을 잡아야 하는 이 과제를 안고 있답니다. 마무리하자면 인도를 여행하실 때 영어를 사용할 수 있으면 여행이 그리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작은 도시나 엄청 시골에 가시면 우리가 꼭 필요한 문장들이 뭐 화장실 어디 있어요? 이런 문장들은 미리 기억하시거나 아니면 기록을 하고 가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도 질문을 물어보고 싶었어요. 인도에서는 영어가 계속 집착의 언어가 되고 있지만 한국은 어떤가요? 한국에서도 지금 영어가 점점 더 많이 사용되고 있고 영어 유치원이나 외국 고등학교 같은 영어에 대한 교육열도 대단한 걸로 알고 있어요. 여러분은 한국에서 영어가 어떻게 자리 잡고 있는지, 그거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는지 아니면 조금 부정적인 느낌이 있는 건지 알고 싶어요.
자유롭게 댓글로 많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에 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인도의 인도 insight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